대한민국에서 다섯 번째로 승인한 코로나19 예방접종 노바백스의 누벡소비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요? 노바백스, 누벡소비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벡소비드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 스파이크 단백질을 어떻게 안전하게 만들어내서 그것이 우리 몸에서 항체를 만들어내냐가 핵심인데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인체의 세포에 감염을 일으키는 열쇠가 되는 스파이크 단백질과 유사한 것들을 다른 세포에서 유도해서 독성을 없애고 그것만 모아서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서 이 스파이크 단백질과 유사체 또는 진짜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몸을 방어할 수 있는 항체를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메신저 RNA 방식인 일종의 그림자, 현상수배범 전단, 유전 정보를 넣어주는 것과는 다릅니다. 실제로 이 코로나19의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전 정보를 뽑아서 이것을 바클로바이러스라고 하는 다른 세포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 유전 정보가 들어가서 이것이 이 세포 안에서 증식을 일으키는데요. 이 증식을 빠르게 시키기 위해서 나방의 세포 안에 넣습니다. 그러면 나방은 코로나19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러면 바클로바이러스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아닌데 이 상태에서 이 바클로바이러스는 증식을 하면서 마치 코로나19 바이러스 같은 모양을 만들어서 표면에 볼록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마치 코로나19 바이러스처럼요. 실제로 나방세포 내에서 무한대로 증식하게 됩니다. 거기서 코로나19의 감염을 일으키게 되는 스파이크 단백질과 같은 이런 뾰족뾰족한 것들을 assembly into the nanoparticle, 즉 하나씩 하나씩 조각을 모아서 하나의 부분을 만들고요. 이 부분들을 우리 몸에 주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항원 재조합으로 만들어져 있는 마치 꽃잎 모양으로 보이죠? 이것은 코로나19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스파이크 단백질에 만들어지는 그림자와 현상수배 전단을 만들었던 메신저 RNA 방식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다른 염증 반응이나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었던 반면에 누벡소비드 같은 경우는 코로나19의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핵심, 감염을 일으키는 핵심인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사체를 만드는데 이것이 다른 세포에서 무한 증식을 해서 이것을 재조합, 그래서 단백질 항원 재조합 방식이라 부르는구나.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것들을 모아서 모아서 근육에 주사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은 마치 코로나19에 감염된 거라 생각해서 여기에 따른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지금 꽃 모양처럼 재조합되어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은 뾰족뾰족뾰족 튀어나왔는데 그 뾰족한 부분들을 하나로 모아놓은 것처럼 보이죠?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면역체를 자극합니다. 그때부터 B세포 면역과 T세포 면역이 생기면서 우리 몸에서는 다음번에 똑같은 항원, 즉 스파이크 단백질 모양을 가진 또는 비슷한 성분이 가진 바이러스 또는 물질에 대응할 수 있는 항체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T자 모양으로 해서 면역세포에서 만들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 만들어진 것들이 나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지금 보이시는 게 이렇게 뾰족뾰족 들어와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갖고 있는 진짜 코로나 바이러스잖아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되면 아까 항체 유도됐던 것들이 혈액 내에 있다가 쓱 가가지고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코로나19의 스파이크 단백질은 열쇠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열쇠가 우리 몸의 세포를 열고 실제로 코로나19의 RNA가 우리 몸으로 침입하면서 우리 몸의 세포가 파괴되고 역할을 못하면서 감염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 열쇠와 유사한 모양을 하는, 즉 인체에는 무해하나 우리 몸의 감염, 세포 변성, 파괴를 일으키지 않는 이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사체를 단백질 항원으로 재조합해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누벡소비드 예방접종의 핵심입니다. 근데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아까 보셨던 이 그림에서 스파이크 단백질의 유도체, 즉 코로나19는 만들지 않는데 스파이크 단백질 유사체를 무한증식해서 만든 다음에 재조합한 이 핵심 물질이 우리 몸에서 항체를 만드는데 속도가 느리거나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포닌 성분 등의 누벡소비드의 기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바로 면역 증가제가 들어가는 것이죠. 사포닌 성분 등의 면역 증가제가 들어가게 되면 재조합 항원 성분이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기존의 다른 예방접종만큼 항체를 충분히 만들어내고 그거를 통해서 실제로 들어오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고 감염되거나 오작동하고 있는 세포를 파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더 안전하게 누벡소비드 예방접종을 하시게 될 텐데요. 예방접종의 간격은 3주 간격이 될 거고요. 천천히 면역이 나타나는 대신에 기존에 있던 다른 예방접종보다는 부작용이 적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단 기존의 B형 간염 또는 자궁경부암 예방접종 후에 부작용을 경험하셨던 분이라고 하면 꼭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예방접종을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